벚꽃 구경하러 왔는데 사람이 너무 많으면 너무 많네. 그리고 다리 위에서는 서지를 못하게 해놨네. 여기는 메구로입니다. 메구로 벚꽃 축제에 왔는데, 뭐 포인트는 자리에 뭐 설치를 못하게 하는데 뭐 참 많습니다. 많네. 밀려갖고 가지를 못합니다. 여기 다 카메라 들고 있는데 뭐.
是不是要这样子拍比较多啊？不知道。
야, 사람들 진짜 너무 많다. 너무 많네. 포인트 자리는 제가 서갖고 이거 겨울창을 찍어야 했는데, 올해는 사람들 너무 많아갖고 촬영하기 힘드네요. 요걸 찍어야 하는데, 아유, 사람들 많아갖고 지금 경찰이 막 가라고 지금 막 뭐라 겁니다. 요 하천을 찍어야 하는데 다리 위에서 서있지를 못하게 하니까 그냥 가요매를 찍어줍니다. 여기는 메구로입니다. 오늘 비가 와갖고 사람들이 많이 없을 줄 알았지만은 절대 비가 안 오니까 엄청 나왔습니다. 이거 한번 보세요. 일방통행을 만들어 놨는데도 워낙 많으니까 일방통행이 잘 안 됩니다. 저자로 이제 내려오게 해놨는데 막 양쪽으로 막 올라오고 형편없습니다. 이렇게 줄을 다 쳐놨어요. 못 들어가게. 그러니까 이거 좀 포인트 좋은 데는, view가 좋은 데는 사진을 못 찍어요 지금. 자, 한 자리 차지했습니다. 아하, 요거 수면을 보세요. 이 하천인데 조명이 이렇게 싹 비칩니다.
아, 그 사람들 너무 많습니다. 사람들. 여기는 여인들이 딸기 와인잔 들고 인지상 찔러갖고 아, 여친 있는 사람들은 좋겠네. 아, 사람들 진짜 많습니다.